산책의 여유를 느끼고 싶은 계절입니다. 답답한 도심 속 일상에서 잠시 탈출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와 함께 숲으로 떠나보시죠.
네.
혹시 바쁜 일상에 지치셨나요? 그래서 그 일상에서 조금 탈출하고 싶으신가요? 저도 요즘 몸이 좀 찌뿌둥하고 피곤할 때면은 이 일상에서 좀 도망치고 싶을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생각나는 곳이 있죠? 바로 숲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자연 그리고 숲을 그리워하죠. 일상에 지칠 때면 잠시 쉬어가고 싶은 휴게소 같은 곳, 바로 숲이 아닐까요?
네, 어떤 곳인 건가요?
여기는 우리 제주도에 있는 산림자원을 활용한 에코힐링 파크입니다.
아,
우리 제주도에 있는 임업 분야의 각종 생산, 교육, 체험 이런 것들을 한데 묶어가지고 이 장소에서 모든 걸 이루어질 수 있는 융복합형 테마파크입니다.
네. 네.
제주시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휴식처로 딱 알맞은 숲이 조성됐다는 반가운 소식을 듣고 제가 한달음에 달려갔습니다. 울창한 숲은 물론이고 야영장도 있어서 가족들이 많이 찾는다고 해요.
여기는 제주도의 또 다른 제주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여러 가지 많은 제주도의 관광지가 있지만 제주만의 어떤 나무, 자연, 숲, 이런 쉼 이런 걸 주제로 해가지고 우리만의 제주만의 고유한 테마를 만들고 그걸 유지하고 싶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온 가족의 숲속 쉼터 내에 있는 주말나무 농장, 미트리 농장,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저희들 캠핑하고 연인들끼리 캠핑 오셔도 되고 주중에는 그 어린이집이라든지 유치원 이런 학생들이 와서 야외 체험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요즘에 숲 학교들이 많죠.
마침 어린이집에서 귀여운 꼬마 손님들이 숲을 찾아왔습니다. 호기심 가득한 눈망울이 정말 귀엽죠? 숲은 아이들에게 최고의 놀이터가 되어줍니다. 아이들은 교실 밖에서 더 많은 것을 배우기도 하죠.
여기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데 혹시 이렇게 교육을 위해서 숲에 자주 나오시나요?
네. 네, 저희는 이제 어린이집에서 월 1회씩 이제 애들이랑 이제 숲에서 많은 이제 경험을 했어요.
자주 나오시네요.
네. 네.
월요일씩이면. 근데 아이들이 숲에 나올 때마다 반응은 어때요?
우선 저희 애들이 이제 자연물 뭐 여러 가지 뭐 나무나 뭐 곤충 일단 호기심을 많이 보이는 편이고요. 네.
얘네? 밥이 어딨냐고?
제가 일일 선생님이 돼서 아이들과 잠시 시간을 보냈습니다.
얘네들도 이제 지금 좀 있으면 밥 먹을 거야. 너네도 좀 있으면 점심 먹을 거지?
작은 동물원이 조성돼 있어서 아이들이 더욱더 좋아하더라고요.
토끼 봐. 토끼가 흙을 땅을 파고 있어. 그치?
<laughs> 반가워, 반가워. 아이들 너무 좋아요.
즐거운 체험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여기 친구들은 진짜 씩씩하다.
바로 아슬아슬 신나는 짚라인 체험입니다.
어머, 우와. 우와, 재밌겠네요.
아직 어려서 무서울 만도 한데 어린이들이 숲에서는 더욱 용감해지더라고요.
아우, 네. <gasps> 출발.
정말 재밌겠죠?
<laughs> 신난다. 어머, 잘 타요.
선생님들이랑 숲에 나와보니까 어때요?
좋았어요.
<gasps> 좋았어요? 우리 유이는?
좋았어요.
<gasps> 둘 다 좋았어요. 우리 이현이는 특히 뭐가 제일 좋았어요?
작아요. 놀이터요.
<gasps> 놀이터가 너무 재밌었어?
네.
우리 유이는 여기 숲에 오니까 좀 냄새 이런 게 어떤 것 같아요? 냄새가 뭔가 어때요?
지금 향기를 맡고 있어요.
나무 냄새 나요.
나무 냄새.
나무 냄새 나요?
네.
혹시 우리 유이랑 이현이는 부모님들이랑 가족들이랑도 숲에 자주 나와요?
네. 아니요.
아니요. <laughs>
할아버지랑은 자주 나온 적 있어요. 할아버지랑은 나왔어요.
할아버지랑.
할아버지랑은 자주 나왔어요? 우리 유이는 어땠어요?
네.
어우, 그래. 우리 유이가 부끄러움이 많아. 우리 유이는 얼굴은 되게 예쁜데 부끄러움이 좀 많다. 그치?
숲속에는 목공 체험을 할 수 있는 체험장이 있는데요. 숲을 찾는 누구나 목공예를 체험해 볼 수 있는 열린 공간입니다.
응, 줘봐, 줘봐.
실컷 놀고 나누라 그런지 아이들이 더욱더 집중을 잘하더라고요. 나무를 이용해서 각종 액세서리들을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숲이 아이들의 창의력과 집중력도 향상시켜주는 것 같았는데요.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길 아이들이 그 어느 때보다 더 열정적으로 만들기에 참여했다고 해요. 자, 이제 근데 슬슬 배가 고파질 시간이죠.
동재야, 엄마 아빠가 준 거야?
숲에서 실컷 뛰어논 후 다 함께 먹는 도시락은 정말 꿀맛이겠죠?
이거 주고 이모 먹어볼게.
네, 저도 먹어볼게요.
너도 한 입, 나도 한 입 사이좋게 나눠 먹으면서 아이들은 함께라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스스로 알아가게 됩니다.
나와서 김밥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요.
네.
먹고 난 후 깨끗하게 정리하는 것은 기본이겠죠?
숲에 오면은 아이들이 좀 어떤 영향을 많이 받고 가는 것 같아요?
그럼요.
우선 아이들이 이제 직접적으로 자연이랑 이제 친근하게 경험할 수 있는 것 같고, 아무래도 애들이 좀 정서적으로도 좀 편안한 그런 마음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숲에서 마냥 놀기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산림조합에서 운영하는 숲인 만큼 정기적으로 임업에 대한 교육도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간 날에는 표고버섯 재배와 유통을 위한 교육이 실시되고 있었습니다.
아, 교육도 이루어지는군요.
버섯 재배와 관련된 강의를 제가 좀 듣고 왔어요. 뭔가 버섯 재배를 한번 해봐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예.
<laughs> 네.
귀에 쏙쏙 박혔는데요. 이게 지금 임산물 재배 컨설팅 교육이라고 들었는데 어떤 교육인 건가요?
예. 제주 산림조합에서 하는 교육은 임산물 즉 표고버섯, 수실류 등 임산물과 관련되어 있는 교육을 지금 계속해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임산물 재배와 관련된 교육을 실시 중이신 거죠?
예.
그러면 이 교육은 언제까지 진행이 되는 건가요?
예. 11월 말까지 매주 금요일, 토요일 무료로 교육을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정말요?
이제 야영장으로 가볼까요?
오, 야영장도 있고요.
숲에서 즐기는 로맨틱한 야영, 모든 현대인들의 로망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죠.
특히 가족 단위로 야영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부모님과 함께했던 캠핑의 기억은 커서도 소중한 추억으로 남겠죠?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친구 엄마가 지금 같이 온 친구 엄마가 소개를 해갖고 같이 왔거든요.
네.
여기 너무너무 좋다고 힐링하러 오자고.
네.
그렇네요, 진짜.
<laughs> 예, 그래서 왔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예, 너무 좋네요.
여기 잠깐이지만 어떻게 힐링이 좀 되고 있나요?
예, 저쪽으로 한번 숲 쪽으로 한번 가봤는데 예, 냄새도 좋고 힐링이 조금씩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단란한 가족분들이
네.
네.
계신데 어디서 오셨어요?
제주시 외도동에서 왔습니다.
아까 와보니까 어떠세요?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좀 가족들이 놀 수 있게끔, 어울릴 수 있게끔 공간을 좀 잘 만들어 놓으신 것 같고요. 그리고 특히 애기들이 좀 뛰어놀 수 있게끔 자연이랑 좀 그렇게 조화가 좀 잘 되게끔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렇네요.
제주 시내엔 이제 차도 많아지고 사람도 많아지다 보니 이런 숲이 더욱 반가울 수밖에 없습니다. 입소문을 타고 찾는 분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대요.
두 분이서는 가족여행 오신 건가요?
네, 맞아요.
그러세요.
가족이에요.
아우, 가족여행 오셨구나.
저는 미국서 왔는데요.
서울에서 미국에서.
얘가 저보고 구경하자로 제주도까지 내려왔어요.
와.
이 제주 좋은 거 또 아시고 또 미국에서 이렇게 오셨네.
예.
여기 이렇게 둘러보니까 어떠세요?
아, 여기 일단 공기가 너무 좋고요. 나무도 너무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저쪽으로 가니까 캠핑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족끼리 캠핑도 할 수 있고 굉장히 좋아서 아마 내년에는 좀 더 멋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또 기대감을 갖습니다.
네.
아우, 네. 앞으로의 기대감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잘 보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뭐 어떤 점이 가장 좀 이렇게 눈이 가셔서 오신 거예요?
저 위에 편백나무
네.
아,
체험장이 있어요.
네.
그래서 갔다가 거기 가서 한번 체험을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편백나무. 좋죠. 네네.
그래서 저도 함께 따라가 봤습니다. 따뜻한 기운 속에 편백나무 향기가 은은하게 퍼져 있어서 몸과 마음의 긴장이 모두 풀리는 느낌이었어요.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곳이네요.
저는 특별하게 편백나무 톱밥으로 찜질을 해봤는데요.
아.
네, 어우, 시원하죠.
온몸이 따뜻하게 데워지는 게 숙면을 취하게 되더라고요.
우리 김현선 리포터 제대로 하고 치유하고 오셨네. <laughs>
입 벌리고 자네요.
피부 어때요, 연수 씨?
엄청 따뜻한데 좀 부분적으로는 좀 뜨거운 부분도 있어요.
네네.
근데 그게 아까 여쭤보니까 그 부분이 좀 제 몸에서 안 좋은 부분이라고 하네요.
아, 그런
아.
지금 저는 종아리 쪽이 좀 많이 따끔따끔하거든요.
부분이 더 뜨겁군요.
근데 그리고 냄새가 좀 독특해요. 냄새가 독특한데 이게 효소 냄새라고 해요. 뭔가 냄새만 맡아도 건강해지는 기분이에요. 좋네요. 리포트하길 잘했어요. <laughs>
<laughs> 아, 잘했어요, 정말.
다만 주의하셔야 할 사항이 있어요.
<laughs>
한번 누우면 절대 일어나고 싶지 않아집니다. 한숨 푹 잘 잤습니다.
그러니까요. 덕분에 숙면 취했네요.
뭔가 찌뿌둥했던 몸이 쭉쭉 펴지는 그런 스트레칭을 받고 나온, 마사지 받고 나온 그런 기분인데요. 이게 지금 제가 하고 나온 게 편백나무 효소 찜질인데 이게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데도 그렇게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음.
그리고 제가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앉아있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도 모르겠고요. 왜 찜질방에 가서 아저씨들께서 아우 좋다, 아우 시원해 이러시는지 이번에 제가 처음 또 깨달았습니다. 아우 정말 좋습니다.
네.
최고예요.
아우르지 도대체 몇 번. <laughs>
사실 제주는 하늘, 바다, 오름, 눈 닿는 곳 어디 한 군데 아름답지 않은 곳이 없죠. 아름다운 제주. 그 안에서 만나는 숲은 더욱 아름답습니다.
네.
일상 속에서 계속 달리기만 할 순 없잖아요. 지칠 땐 비타민도 섭취하셔야겠죠? 숲에서 여유와 휴식을 만끽하시고 다시 활동할 수 있는 에너지도 가득 충전해 가시길 바랄게요.
기존의 관광지와 틀려서 우리 산림조합에서 운영하고 있고 임업 분야의 어떤 융복합형 테마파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관광, 체험, 교육 이런 것들이 같이 어우러져 있는 한 장소입니다.
네.
그래서 많이 제주도에 오시게 되면 한번 꼭 들려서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자, 오늘 숲에 나와서 휴식을 좀 취해봤는데요. 맑은 공기도 듬뿍 마시고 조금 더 건강해진 그런 기분이 듭니다.
얼굴이 더 발그레졌네요.
요즘 혹시 일상에 지치시고 또 스트레스에 또 이렇게 막 과로에 시달리신다면은 저처럼 잠시 시간을 내셔서 이렇게 숲속 나들이 나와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아까 오프닝 찍을 때보다.
지금까지 리포터 김현선이었습니다.